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늦게 결혼을 하고 지금 현재 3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. 늦게 또 출산을 하다 보니 뭔가 제 자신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 우연하게 알게 된 이 모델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제가 눈웃음을 이렇게 칠 때 눈가에 큰 주름이 생기는 게 제가 요즘에 갖고 있는 고민이었는데, 병원에서는 주름보다는 이 눈꺼풀이 처지는 게 문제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집에서 보다 보니 아무래도 진짜 눈꺼풀이 처져 있는 부분이 좀 피곤해 보이는 부분도 있고 인상이 조금 사나워 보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결정적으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이 추천받은 병원에서 뵙게 된 저희 김순동 원장님은 또 방송에서도 이미 출연을 하셔서 실력도 인정을 받으신 분이었고요. 특히 이 병원에서는 정품 엔도타인을 사용을 한다고 해서 더 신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우선 좀 졸려 보이거나 아니면 눈꺼풀이 처지면서 조금 더 사나워 보였던 인상이 있는데, 눈매도 교정이 되면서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스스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게 큰 성형수술은 아니다 보니까 크게 알아차리지는 못하지만 뭔가 조금 더 이미지나 분위기가 좀 더 밝아졌다라는 얘기를 가끔 들어요. 눈매가 교정이 되면서 확실히 눈매가 동그랗게 조금 더 선하게 교정이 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서 가끔 인상이 조금 더 좋아졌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.
만족하시나요?
네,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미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에서도 봤었고 많은 후기들을 찾아봤을 때 이미 인지도나 평이 굉장히 좋게 나 있으셨던 분이어서 믿고 선택을 했고요. 역시 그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이번 시술을 통해서 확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 다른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사용을 했다가 부작용을 또 겪고 있는 분들도 봤는데요. 비교를 했을 때 지금 현재 한 3, 4개월이 지난 지금 역시 엔도타인으로 선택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더 확실하게 고정이 되고 그리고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점, 그리고 정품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,
다른 분들한테 추천할 만한가요?
만약에 이마 거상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먼저 이렇게 수술을 받은 저로서는 꼭 저희 엔도타인 제품으로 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